유아정 친구 나와서 읽을 때 마지막은 아멘으로 화답해 주시길 바랍니다.
바리새인들이 나와서 예수를 힐난하며 그를 시험하여 하늘로부터 오는 표적을 구하거늘 예수께서 마음속으로 깊이 탄식하며 이르시되 어찌하여 이 세대가 표적을 구하느냐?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 세대에 표적을 주지 아니하리라 하시고 그들을 떠나 다시 배에 올라 건너편으로 가시니라. 마, 마가복음 팔 장 십일 절에서 십삼 절 말씀.
아멘. 잘 읽었습니다. 우리 박수도 쳐주세요. <laughs> 자, 제가 기도하고 우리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말씀으로 지도받고 기도로 인도받는 예배 시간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을 전심으로 사랑하고 함께 예배드리는 성도들을 진심으로 사랑하게 하옵소서. 예배 시간에 두 손 들고 복 내려 주옵소서. 감사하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좌우로 앞뒤로 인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어, 마가복음은요, 마가가 예수님에 대해서 기록한 복음서죠. 그리고 우리는 마가에 대해서 어느 정도 선입견이 있습니다. 나쁜 의미로 마가는요, 부잣집 도련님이죠. 아, 마가 엄마 없으면 아무것도 못하는 쫄보 녀석. 마가 늘 공동체의 불만, 분란만 일으키는 사고뭉치 녀석. 우리는요, 마가에 대해서 선입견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는 젊었을 적에요, 인내심도 책임감도 예의도 없었죠. 뭐가 마음에 안 들었는지 안디옥 교회에서요, 일 차 선교 여행팀에 소속됐는데 선교지 한번 방문하자마자 바로 선교지에서 이탈하게 되는 겁니다. 교회로 돌아가서 나는 이렇게 무서웠습니다, 나는 뭐가 불만이었습니다 이야기하지 않고요, 바로 예루살렘인 자기 집으로 돌아가 버립니다. 덕분에요, 팀은 분열되고 결국 이 문제로요, 바울과 바나바가 대판 싸우고요, 갈라서게 되는 겁니다. 내가 동하면 나는 서하리라. 바울과 바나바는요, 마가 때문에 카톡도 안 하는 사이가 된 거지요. 미꾸라지 한 마리가요, 교회 분위기를 엉망으로 만든 거지요. 그래서 마가복음에 보면은요, 희한하게 마가는요, 제자들의 좋은 면이 아니라 그런 기억보다 안 좋았던 기억, 실수했던 기억, 바보짓 했던 기억들을요, 반복적으로 써내려갑니다. 뭐지요? 나만 실수하는 것 아니라는 거지요. 예수님에게 직접 배운 제자들도 나와 똑같이 인내심이 없다는 겁니다. 그들도 심술택이고요, 가르쳐주면 늘 까먹고 실수했다는 겁니다. 결국 나도 제자들도 정규 수업하고 보충 수업한다고 완벽한 제자, 하나님의 사람이 되지 못한다는 겁니다. 그들도 기적을 받지만 그들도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완벽하지 않았다는 겁니다. 교육과 기적으로는 한계가 있다는 걸 말하는 거지요. 그리고 궁극적으로 예수님이 십자가를 져야 한다고 이야기하는 겁니다. 결국 나는 예수님이 책임져야 되겠구나. 결국 제자들에게는 성령님이 필요하구나. 이런 결론에 도달하게 됩니다. 말씀을 듣습니다. 말씀의 척척 박사가 되는 것이 우리에게 목적이 아닌 거예요. 기도를 열심히 합니다. 방언이 터지고요. 남보다 더 오래를, 오래 기도하고 땀이 핏방울이 되는 것이 기도의 목적이 아니라 뭐지요? 말씀도 기도도 결국 나는 할 수 없습니다. 나는 예수님 아니면 안 됩니다. 주님이 책임져 주셔야 하겠습니다. 십자가 앞으로 나아가기 위한 방법인 겁니다. 오늘도 말씀 듣고 기도할 때요, 겸손하게 주님 앞에 나가시길 바랍니다. 십자가 앞에 무릎 꿇으시길 바랍니다. 나에게는 예수님이 필요합니다. 고백하는 오늘 예배 시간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첫 번째로 보면은요, 우리가 아정이가 우리 십일 절부터 십삼 절까지 읽었지만 우리 일 절부터 십오병이어와는 더불어 예수님의 급식 사화라고 합니다. 아, 무슨 소리죠? 어, 이 신학 용어로 급식 사화가 뭐냐 하면 예수님이요, 기적적으로 누구, 예, 먹이셨다는 겁니다. 기적을 통해서 사람들을 배불리게 하셨다는 것이 급식 사화라고 합니다. 급식 문제는요, 지금도 굉장히 중요한 문제죠. 우리 학교에서나 어린이집에서 식자재를 잘못 썼다, 유통기한이 지난 재료로 요리했다, 그러면은요, 방송이고 맘카페고 난리가 나는 겁니다. 이거는 사과로 끝날 문제가 아닌 거죠. 급식은 너무 중요한 겁니다. 여기 보면은요, 어, 이 그림이요, 우리 준순의 학교 급식이래요. 우리 용인 외계, 외대 보고 급식이 이렇게 나온다고 인터넷에 많이 떴다고 합니다. 준순의 학교가요, 우리 작년에 유일하게 수능 만점자가 나왔는데, 그래서 명문이 아니라요, 급식이 너무 고급스럽게 나온다고 명문 학교라고 합니다. 인터넷에 보니까요, 이 어, 학교 급식만 모아놓은 사진들 첩이 있는 거예요. 잘 먹이니까 애들 공부 잘하고 명문 고등학교가 된 거죠. 예수님은요, 이천 년 전에 이 사역의 본질을 파악하신 거예요. 배고픔을 해결해야 된다. 사역은 잘 먹이는 것이 사역이다. 예수님은 본질을 파악하신 겁니다. 그래서 이 땅에 오셨을 때 예수님의 핵심 사역이 무엇이냐? 우리를 먹이시는 일인 겁니다. 십자가란 결국 무엇이죠? 생명의 떡인 자기의 몸을 생명의 떡과 포도주로 우리를 먹인 사건이 십자가 아닙니까? 이것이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이유고 사역의 핵심인 겁니다. 그래서 좋은 교회는요, 잘 먹이는 교회가 좋은 교회지요. 말씀은 물론, 영적인 양식은 물론이요, 점심도 잘 나오는 교회가 좋은 교회인 겁니다. 그래서 우리 새벽교회가 좋은 교회 아닙니까? 그리고 좋은 성도란 무엇입니까? 편식하지 않는 거죠. 영적인 양식, 육적인 양식 할 것 없이 잘 먹는 성도가 건강하고 좋은 성도입니다. 저는 이 시간 우리 교회를 위해서 기도하실 때 말씀 좋기를 위해서 기도하시길 바랍니다. 식당 봉사하는 분들이 맛있는 요리하시기를 기도하시길 바래요. 그래서 우리 교회가 정말 맛집으로 소문나는 교회 되기를 축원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예배 시간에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이 영적인 우리 배고픔, 육적인 배고픔들을 꼭 회복하시고 돌아가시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우리 일 절부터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그 무렵에 또 큰 무리가 있어 먹을 것이 없는지라. 예수께서 제자들을 불러 이르시되 내가 무리를 불쌍히 여기노라. 그들이 나와 함께 있은지 이미 사흘이 지났으나 먹을 것이 없도다. 만일 내가 그들을 굶겨 집으로 보내면 길에서 기진하리라. 그 중에는 멀리서 온 사람들도 있느니라. 마가는요, 왜 비스무리한 오병이어와 칠병이어의 사건을요 동일하게 기록해 놨는가? 뭔가 비슷한데 하나는 빼먹지 않고 이렇게 기록해 놨는가? 우리는 이번 주에 이것을 알고 가셔야 되는 겁니다. 먼저, 먼저는요, 우리 어, 오병이어와 칠병이어의 차이점은 무엇이냐? 제가 이렇게 글로 가지고 왔는데, 오병이어는요, 떡 몇 개로 시작했죠? 다섯 조각으로 시작했습니다. 그러면 칠병이어는 당연히 일곱 조각으로 시작한 거죠. 말하자면 어, 한 번 지나니까 두 조각 이상으로 누가 더 헌신을 한 겁니다. 물고기는요, 두 마리고, 어, 칠병이어는요, 좀 애매하게 나왔어요. 성경 본문에 보니까 작은 생선 두어 마리. 그러니까 보니까요, 우리 오병이어 때는 지금 고등어나 참치처럼 큰 생선이 누군가에게 나왔던 것 같고, 칠병이어에는요, 멸치처럼 아주 조그만 생선, 우리, 어, 우리 짠지라고 그러죠. 우리 빵에다 약간 간을 매길 수 있는 정도의 멸치 종류가 한 두세 마리 나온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생선은 좀 줄어드는 거죠. 그리고 남은 음식을 계산해 보니까 열두 바구니가 남았고요. 칠병이어는 일곱 바 광주리가 남았어요. 그런데 여기 성경을 제가 주석을 찾아보니까 에게 그러면 남은 게 줄었네? 이게 아니라 열두 바구니는요, 우리가 흔히 말하는 시장 바구니 같은 겁니다. 그 정도로 열두 바구니가 남은 거고, 일곱 광주리는요, 혹시 사도 바울이 성에서요 탈출할 때 뭘로 탈출한 줄 아세요? 광주리 타고 탈출했거든요. 그러니까 말하자면 쇼핑카트처럼 큰 광주리 일곱이 남았다는 겁니다. 그리고 먹은 사람은요, 남자만 오천 명이고 여기는요 남녀가 지금 합쳐 있는 느낌이에요. 약 사천 명 정도가 먹고 남았다고 합니다. 그래서 학자들은요, 이 부분을 가지고 연구를 많이 했어요. 주석에 보니까 유대인들에게 중요한 숫자는 오입니다. 모세 오경 다섯이 중요한 거죠. 시편도요 다섯 권으로 되어 있죠. 그래서 오병이어는 유대인들을 위한 것이다, 이렇게 해석해 놨습니다. 그리고 칠병이어의 칠은요 완전한 수 아닙니까? 그리고 당시에는요 칠십 개 민족이 있다고 생각을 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칠병이어는 이방인 온 족속을 위한 어, 우리 예수님의 기적이다, 이렇게 해석해 놨습니다. 그런데 명확하진 않는 거죠. 그런데 저기서 가장 확실하게 우리가 얻을 수 있는 진리는 무엇이냐? 예수님의 기적은요 한 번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뭐라고요? 두 번, 세 번, 네 번 계속 일어난다는 겁니다. 예수님은요 배고픈 무리가 있으면 언제든지 기적을 일으키십니다. 그리고 결국에는요 우리의 배고픔을 해결하려고 최후에는 십자가까지 지신 예수님 아닙니까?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작년에 혹시 오병이어의 기적을 체험하셨습니까? 나는 적게 드렸는데 하나님이 엄청나게 축복하셨어요. 이번 생에 내, 나의 오병이어의 기적은 여기서 끝이다. 포기하지 마시길 바랍니다. 로또는요 평생에 한 번 될까 말까 하지만 오병이어 칠병이어의 기적은 늘 일어나는 삼시세끼의 기적이라는 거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취업의 오병이어의 기적을 꼭 경험하시길 바랍니다. 결혼의 칠병이어의 기적을 경험하시길 바래요. 아파트 당첨되고 건강의 기적, 이런 경험들을요 늘 경험하는 이번 연도 되시기를 축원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 성도님들이 얼굴에 행복함이 가득했으면 좋겠어요. 나 기도만 했는데, 나 적은 것 드렸는데 우리 하나님은 나를 채우시고 베풀어 주시고 축복해 주셨다. 이런 한 해 되시기를 축원하겠습니다. 그러면 공통점은 무엇이냐? 오병이어와 칠병이어가 발동하는 법칙이 있습니다. 이것은 예수님이 어떤 때에 이 기적을 일으키시나 이 방아쇠를 봐야 되는 거예요. 우리 우리 오병이어 기적은 육 장, 육 장인데 육 장 한번 읽어보도록 할게요. 시작. 예수께서 나오사 큰 무리를 보시고 그 목자 없는 양 같음으로 인하여 불쌍히 여기사 이에 여러 가지로 가르치시더라. 당시에 세례 요한이 죽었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사람들은 영적인 지도자를 잃어버린 거예요. 바리새인들이요, 그냥 엠에스지 친 그 율법을 막 전하니까 사람들이요 영적으로 배가 고팠습니다. 그때 예수님이 어떻게 여기셨다고요? 그 무리를 보고 불쌍히 여기셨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보면은 영적인 양식을 먹인 거예요. 오병이어 기적 전에는요, 예수님이 영적인 양식을 먹인 후에 오병이어로 또 육적인 것을 먹이셨습니다. 그런데 칠병이어에는요 조금 상황이 달라졌어요. 이 사람들이요 삼 일 동안 부흥회를 한 겁니다. 삼 일 동안 부흥회를 한 후에 사람들은요 영적으로는 충만해졌어요. 그런데 육적으로는 배고픈 겁니다. 우리 일 절부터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그 무렵에 또 큰 무리가 있어 먹을 것이 없는지라. 예수께서 제자들을 불러 이르시되 내가 무리를 불쌍히 여기노라. 그들이 나와 함께 있은지 이미 사흘이 지났으나 먹을 것이 없도다. 여기서는 왜 불쌍히 여기셨냐 하면 육신의 배고픔으로 인해서 고통당하는 사람들을 불쌍히 여기셨습니다. 그래서 육의 것을 채워주기 위해, 육신의 배고픔을 채워주기 위해 칠병이어의 어, 기적이 일어난 거죠. 여기서 동일한 것은 뭐라고요? 예수님이 불쌍히 여겼을 때 기적이 일어난다는 겁니다. 오늘 삶에 지쳐서 이 예배당에 나온 우리들, 표정에요 벌써 배고파라고 써있는 우리들, 예수님은 불쌍히 여기십니다. 그리고 예수님은요, 기적을 일으키시는 거예요. 저는요, 주일날마다 저녁부터 아침까지 굶거든요. 제가 점심에 고기 나온다고 어제 저녁부터 굶는 게 아닙니다. 제가요, 뭐 배고픈 표정으로 있어야지 하나님이 우리한테 은혜 많이 베풀어 주는 거예요. 목사가요, 배가 땡땡해가지고 배불러가지고 하나님 나는 부족한 게 없습니다. 하나님은 은혜 안 내려주시는 겁니다. 저의 큰 빅피처가 여기 있는 겁니다. 오늘 성도님들도 마찬가지죠. 우리 성도님들이 갈급한 심령으로 나왔을 때, 배고픈 마음으로 나왔을 때 하나님은 우리를 채워주시는 겁니다. 열두의 혈루증 걸린 여인은요, 십이 년 동안 병원비로 모든 것을 다 재산을 탕진했습니다. 그녀는요, 통장 잔고가 하나도 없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 앞에 병을 치료받고 너무나 너무나 두려웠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그녀의 두려움을 채워주시는 겁니다. 병원비 필요 없다고 가라고 하시는 거죠. 야이로는요, 딸이 골든타임에 걸린 겁니다. 일 분 일 초가 아깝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요, 뭐라고 하는 거죠? 시간은 많다고 합니다. 시간을 채워주시는 거예요. 그리고 그 딸은 살아나는 것 아닙니까? 예수님 앞에 기적을 체험한 사람들은요, 다 시간이 없는 사람들, 통장 잔고가 없는 사람들, 배고픈 사람들인 겁니다. 오늘 이 시간 그러한 심령으로 나오셨을 때 예수님은 기적을 일으키는 거죠. 반대로요, 배가 빵빵하다고요, 부족한 것이 없다고요, 기적은 없는 겁니다. 오늘도 갈급한 영혼으로 이 시간 주님 앞에 부르짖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러면 예수님께서요, 이제 우리에게 숙제를 한 가지 주시는 거예요. 우리 육 절부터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예수께서 무리를 명하여 땅에 앉게 하시고 떡 일곱 개를 가지사 축사하시고 떼어 제자들에게 주어 나누어 주게 하시니 제자들이 무리에게 나누어 주더라. 또 작은 생선 두어 마리가 있는지라 이에 축복하시고 명하사 이것도 나누어 주게 하시니. 우리의 사명은 무엇입니까? 예수님이 일으킨 기적을요, 우리 이웃들에게 나누어 주는 거예요. 나눔이야말로 우리의 가장 큰 숙제자 사명인 겁니다. 우리는 그동안이요, 우리가 영적으로 육적으로 배고픔의 원인이 코로나 탓이니 불황 탓이니 대통령 탓이라고 생각했습니다. 목사들이 왜 이렇게 설교 준비를 안 하나, 목사 탓을 한 거예요. 그런데 그게 아니었습니다. 코로나가 지났습니다. 대통령이 여러 번 바뀌었어요. 그러나 국민들은 여전히 배고픈 것 아닙니까? 목사들이요, 비싼 주석에 요즘은요 유튜브에 설교가 넘쳐나는데 사람들은요 영적으로 배고프다고 그런 거예요. 유튜브 설교는 기하급수적인데 배고픈 사람들은 많은 겁니다.
문제는요, 우리가 엉뚱한 곳에서 떡을 찾은 겁니다. 우리에게 양식을 주시는 유일한 분은 누구라고요? 영적인 육적인 양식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가 주신 겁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창조의 능력이 우리의 배고픔을 해결하는 거죠. 여기 보면 희한한 구절이 무엇이냐 하면 기적을 경험했지 않습니까? 오병이어 우리 경험한 사람들이 뭐 남자만 오천 명이니까 이만 명의 사람들입니다. 그리고 여기 온 사람들도 분명히 교집합이 있을 거예요. 한 몇백 명은요, 이 오병이어의 기적을 경험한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이들에게요, 너희가 먹을 것이 어느 정도 있느냐 했을 때 우리는, 우리가 생각하기에는요, 기적을 경험한 사람들은 당연히 한 보따리씩 막 생선을 몇 박스 갖다 놓고요, 막 떡을 막 종로 떡집에서 시켜다가 몇 마를 갖다 놓고 이럴 것 같지만 애게지요. 이들이 내놓은 것은 뭐라고요? 떡은요, 겨우 두 덩어리 늘어서 일곱 덩어리입니다. 그리고 생선은요, 오히려 작아졌어요. 멸치, 아주 작은 멸치였습니다. 오천 명이나 되는 사람들이 오병이어의 기적을 경험했건만 결과는 이겁니다. 그러나 이러한 부족한 헌신이 예수님에게는 큰일이 아니었습니다. 예수님은요, 또 이것 가지고 일하시는 것 아닙니까? 왜냐하면 이것이 예수님의 역할이기 때문이죠. 그러면 여기서 우리의 사명은 딱 하나 생각나게 되는 겁니다. 예수님은 떡을 만드십니다. 예수님은요, 우리에게 충분한 떡을 만드셔요. 그러나 나누는 것은 누구의 일이라고요? 만드시는 것은 예수님의 일이지만 섬기는 것은 우리의 일인 겁니다. 예수님은요, 이미 우리에게 만들어 놓으셨어요. 그런데 우리 문제는 무엇인가? 나누지 않으려는 거죠. 우리가 무언가 떡을 만들려고 노력하기 때문이죠. 생선 잡으려고 바닷가에 나가기 때문에 문제는 생기는 겁니다. 그동안 교회들이 착각했던 것은 무엇이냐? 내가 사람들에게 무언가 주려고 엄청나게 내가 노력해서 모아놓은 거예요. 그러나 그것을 나누지 않았던 겁니다. 중요한 것은 나눔 아닙니까? 제가 이번에 광염교회에서 도전받은 것은 무엇이냐 하면, 광염교회 목사님은요, 어, 우리 저처럼 이제 어려웠던 시절이 있을 거 아닙니까? 개척교회 시절, 또 재정이 부족한 시절에도요, 만 원만 생기면 그 목사님 뭐 했다고요? 만 원 생기면 어디다가 뭐 이렇게 교회에다 뭐 사다 놓을까, 아니면 뭐 교역자들끼리 밥을 먹을까 생각한 것이 아니라요, 만 원, 이만 원이 생기면 나눌 곳을 찾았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자꾸 나누니까 교회가 커지는 거예요. 왜냐하면 예수님께서 그만큼 채워주시기 때문 아닙니까? 우리 새벽교회에 필요한 것은 무엇이죠? 채우는 것이 아니라 나누는 것이라는 거 꼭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 만 원은 있지 않습니까? 우리 교회 이만 원은 있어요, 재정. 그래서 저는요, 이번 연도에는 되도록 많은 사람들에게 조금이라도 나누어주는 교회 되는 것을 목표로, 그래서 우리 예수님은 오병이어의 기적 일으키고 그건 예수님 영역이다. 나는 다 모르겠다. 나는 무조건 좀 들어오면 어려운 이웃들을 섬겨야 되겠다. 이것이 우리의 숙제고 사명이라는 거 꼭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말씀을 마치면은요, 우리 바리새인들이 착각한 것으로 말씀을 마쳐집니다. 우리 천천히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바리새인들이 나와서 예수를 힐난하며 그를 시험하여 하늘로부터 오는 표적을 구하거늘 예수께서 마음속으로 깊이 탄식하시며 이르시되 어찌하여 이 시대에 표적을 구하느냐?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 세대에 표적을 주지 아니하리라 하시고 그들을 떠나 다시 배에 올라 건너편으로 가시니라. 오늘 설교 제목이요, 무상급식이 시작된 줄 아직도 모르십니까? 바리새인들은요, 예수님께서 이렇게 무상급식을 하는지 전혀 몰랐던 거예요. 그들은 여전히요, 자신의 돈으로 자신의 힘으로 먹고 사는 줄 착각했던 겁니다. 그들은요, 자원이 부족하다고 생각했어요. 그래서 예수님에게 하늘의 자원, 당신이 메시아면 하늘의 것 좀 가져다가 씁시다. 예수님에게 이렇게 뻣뻣하게 이야기하는 겁니다. 배부른 자들, 자신이 뭔가 만들려는 자들, 그들에게는 기적이 없는 겁니다. 예수님은요, 그들을 떠나버리시는 것 아닙니까? 오늘 이 시간 기도하실 때요, 우리 예수님 앞에 꼭 간절히 기도하시길 바랍니다. 나는 만들 수가 없습니다. 나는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오병이어 칠병이어의 기적을 일으키십니다. 그러므로 나는 오늘 나누겠습니다. 이것만 결단하면은요, 하나님이 정말 무, 축복을요 폭포수처럼 베풀어 주시는 이번 이천이십사 년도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우리 교회와 가정과 개인이요, 나눔의 숙제를 잘 해결하시는 이번 한 주간 한, 어, 한 해 되시기를 축원드리겠습니다. 이 시간 기도하실 때요, 제가 주석에서 꼭 나누고 싶은 어, 한 구절이 있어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나누고 우리 말씀을 마치도록 하겠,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예수님이 적은 것을 마음껏 사용하게 하십시오.
우리가 적은 것 많은 것 드리는 거 상관없는 거예요. 우리가 적은 것 드려도요, 그분은 큰 일을 하십니다. 예수님이 적은 것을 마음껏 사용하도록 하십시오. 내가 설치지 말라는 거예요. 바리새인이 되지 말라는 거예요. 그리고 여기 보십시오. 우리는 나누어 줄 준비를 하십시오. 명확한 것 아닙니까? 창조의 영역은 우리 예수님이 하십니다. 아무것도 없는 곳에서 우리 성도님들 생업 가운데, 가정 가운데, 건강 가운데 분명히 하나님은 우리의 배고픔을 채워주실 줄 믿습니다. 이만큼 쌓이게 하실 줄 믿습니다. 그러나 여기서 멈추면 아무것도 아닌 거죠. 제자들은 나누어 주어야 했습니다. 오늘도 이천이십사 년도 이 나눔에 대해서 한번 이 숙제를 잘 감당하시는 여러분들, 그래서 나눌 곳을 찾으시는 우리 광염교회 목사님 만 원, 이만 원, 그 큰 교회 목사님이 그것부터 시작했던 거예요. 우리도 만 원, 이만 원부터 시작해서 우리 나눔을 넓혀가시는 이번 한 해가 되기를 바라겠습니다. 우리 아침 한 개 눈앞가리를 보시면서 아, 내가 이번 연도에는 좀 나누겠습니다. 결단하시는 귀한 시간. 아침 한 개.